I'm going to be signing a national emergency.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국경장벽 건설을 위해 2월 15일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후 전국 각지에서 이에 반대하는 시민단체들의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뉴욕 등 미국 16개 주가 국가 비상사태 선포 효력정지 소송을 제기했고 미 하원 법사위원회는 비상사태 선포와 관련해 적법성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미국과 멕시코 사이 국경을 넘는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의 위기가 된다는 트럼프 대통령. 국경을 넘는 불법 이민자 수가 10년 내 최저를 기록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거짓 위기를 조장하고 있다는 반대측 주장. 위기냐 아니냐, 지금 국경장벽 건설을 둘러싼 국가 비상사태 선포로 미국이 뜨겁습니다. 1976년에 제정된 미국 국가비상사태법은 전쟁이나 천재지변 등이 닥쳤을 때 대통령이 국가 비상상황을 선언하고 의회 인준 없이 예산을 재배정하는 강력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미국의 국가 비상사태 선포는 제정 후 43년 동안 모두 60번이나 선포됐는데 1979년 지미 카터 대통령은 이란 미 대사관 인질 사건으로 이란 정부 자산 동결을 위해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조지 W 부시 대통령은 2001년 9.11 테러 사건 직후 미국의 안보를 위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자, 2009년에는 바락 오바마 대통령이 신종플루 확산 방지를 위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바 있죠. 자, 이처럼 지금까지 대부분의 대통령들은 주로 국제 분쟁 해결이나 질병 확산 방지를 위해 이 국가 비상사태를 사용해왔습니다.
It's been signed many times before. There's rarely been a problem.
자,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국경장벽 건설을 이유로 국가 비상사태 카드를 꺼내든 것은 이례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국경장벽 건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The wall just got 10 feet higher. It's true. True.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2016년 대통령 선거 당시부터 이 국경 전체에 더 높고 견고한 장벽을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A big wall. It's a strong wall. Great, powerful, strong wall. I would build a great wall, and nobody builds walls better than me, believe me.
자, 그냥 높게만 짓겠다는 건 아닙니다. 이미 국경관세보호국이 2017년 공개한 시공계약을 보면 높이는 30피트, 약 9m 이상, 전문 등반 장비로도 오르기 어렵도록 만들고 이 소재는 견고한 콘크리트여야 하며 지하 6피트, 약 2m가량 파고 들어가 지반에 고정돼 있고 국경의 반대편을 볼 수 있는 시스루 구조로 이루어져야 하는 등 다양한 제반 요구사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If I build a steel wall rather than a concrete wall, it will actually be stronger than a concrete. Steel is stronger than concrete.
트럼프 대통령은 올 1월 콘크리트 대신 강철 장벽을 짓고 더욱더 멋지게 만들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이 세부 사항은 바뀌었지만 국경 강화 의지는 그대로임을 피력하기도 했죠. 자, 이를 위해 정부 예산 57억 달러를 의회에 요청했고 민주당이 절대 불가를 외치면서 연방정부 업무 일시정지 셧다운 사태를 맞기도 했죠.
정부의 2차 셧다운을 막기 위해서 2월 12일 미 의회가 합의한 국경안보 예산은 약 14억 달러. 트럼프 대통령은 당초 자신이 요구했던 액수에 크게 미치지 못하자 15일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국방 예산 67억 달러를 추가로 투입할 뜻을 밝혔습니다. 국경 장벽 예산으로 모두 80억 달러를 확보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국가 비상사태 선포에 대해 의견이 크게 엇갈립니다.
None of his military leadership, no national experts have agreed with the president that there's a crisis that warrants a national emergency.
Securing the American border, stopping the criminal aliens, the known people with known terrorist affiliations, the trafficking of children, and the criminal narcotics, the deadly narcotics that are coming across our porous border. If that's not a national security, I don't know what is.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할 만한 문제가 아니라는 의견과 시급한 국가안보 문제라는 의견이 팽팽하죠. 자, 미국인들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미 공영 라디오 방송 NPR에서 실시한 최근의 여론조사를 보면 미국인 절반 이상이 국경장벽 건설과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전체의 49%가 국경장벽 건설에 반대를, 55%는 국가 비상사태 선포에 부정적 의견을 보였습니다. 현재 미국 내에서는 비상사태 선포를 둘러싸고 법적 정당성과 위헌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연방대법원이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무효화할 가능성도 제기되죠. 또 미국의 예산권은 입법부의 권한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의 국가 비상사태 선포는 입법부 고유 권한의 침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자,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소송도 각오하고 있다면서 적법성 논란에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And we will then be sued, and they will sue us in the Ninth Circuit, and then we'll end up in the Supreme Court, and hopefully we'll get a fair shake, and we'll win in the Supreme Court.
자, 불법 이민자 유입과 마약 반입 등이 국민의 안전을 위협한다며 국경장벽 필요성을 강조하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트럼프 대통령과 지지자들. 국가 비상사태는 거짓 위기 조장이라며 대통령의 권한 남용과 의회 예산권 침해라고 지적하는 반대 측. 국경장벽 건설을 두고 미국은 두 시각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